연중 제5주간 레지오 훈화입니다. 찬미하라, 감사하라. 죽음을 앞둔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때 취하신 행동은 놀랍기만 합니다. 숙연한 그 시간에 그분은 빵을 들어 감사의 기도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떼어주시며 말씀하십니다. 받아 먹어라. 이것은 내 몸이다. 그리고 잔을 들어 말씀하십니다. 모두 이 잔을 마시라. 이는 죄를 용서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내 계약의 피다. 죽음의 시간이 가까이 오는데 예수님은 감사를 드리십니다. 그분은 자신을 먹을 것으로 내어줄 수 있게 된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고통을 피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하여 고통받을 수 있게 된 것에, 섬김을 받을 수 있어서가 아니라 섬길 수 있게 된 것에 감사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도움을 받아서가 아니라 도움을 줄 수 있게 된 것에 감사하고, 굶주린 이를 만나고 고통받는 이를 만나고 당신의 손과 발에 못을 박은 사람을 만나게 되매 감사한다고 하십니다. 자신만의 기쁨이나 만족을 추구하는 인간에게 고난과 죽음의 상황에서 하느님께 감사하고 찬미드리는 그리스도의 행위는 바보처럼 보이고, 그리스도의 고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동참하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를 수 없는 궤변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감사할 것만 찾아 감사하고, 용서할 것만 찾아 용서하고, 사랑할 것만 찾아 사랑하면서 얻은 것이 무엇입니까? 감사의 마음이 사라질 때 삶은 방향을 잃고 마음의 평화는 사라져 만족하지 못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사실을 일상을 통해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일을 당해도 늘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경우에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며 여러분의 소원을 하느님께 아뢰십시오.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입니다. 수동의 영성 제3의 인생입니다.